라이아 버거집에서 오늘은 저녁을 따뜻해 아직. 오늘은 오늘 샌드위치는 아, 안 열려. 파니니처럼 딱 접혀 있어가지고 아 버섯 샌드위치 같아요. 음, 그냥 버섯 볶은 거 넣는 것 같아. 오늘은 비가 안 오는 것 같은데 어, <laughs> 오늘도 비가 와. 보이나 밖에? 환기를 시키고 나면 여기 알코올 이거 방에 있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방 안은 생각보다 어, 별로 안 더워서 긴 바지 입고 있어요.
응! <laughs> 반대로 집었어. 볶음면인데 음, 짭짤하고 특이한 향이 나요. 음, 맛있다. 오늘 저녁입니다. 이게 지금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모르겠는데 진짜 방금 몇 분 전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이게, 이게, 이게 막 흔들리는 게 느껴지고 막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막 이거 그 수업 그 준비하고 있고 막 그거 하고 있는데 흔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이거 그 객실 안에 있는 카운터에 연결되는 그 번호가 그 전화기로다가 구 번 누르면 된다는 걸 어떻게 빨리 이게 기억이 생각이 나가지고 당장 가서 전화를 했죠. 난 순간 꿈꾸는 줄 알고 한, 한 진짜 오 초 정도 그냥 멍했다가 정신 차리고 빨리 전화를 했더니 카운터가, 카운터 직원분이 중국어를 하길래 영어로 말할 수 있냐 그랬더니 영어로 하겠다 그러면서 잘 못 알아듣겠는지 라인으로 하라 그래가지고 라인으로 했는데 그냥 지진이 일어나면은 바로 나가면 된대요.
그리고 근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바로 또 그 대만 커뮤니티 카페에 올렸죠. 네이버 카페에 격리 중인데 자주 일어나는 너무 무섭다고. 그리고 방금 막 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너무 무섭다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 어 그래서 아니 어제 밤에 이거 작은 캐리어에 가, 바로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짐을 혹시나 뭐 화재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챙겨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잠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작은 캐리어에 급한 짐들, 속옷이랑 뭐 씻을 거랑 우산이랑 우비랑 이런 거 지금 싸놓고 있어요. 와, 심장 떨려. 저거 보이세요? <laughs> 너무 급하게 전화하느라고 저는 그 전화기 원래 똑바로 있었는데 저렇게 삐뚤어지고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 하여튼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또 기록을 남겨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이렇게 여기에 당장 저 뭐지? 컴퓨터랑 다 넣을 수 있는 게 이건 빼놓고 여기 당장 갖고 나갈 수 있게 짐을 싸놔야겠어요. 휴. 일단 여기 속옷들이랑 약이랑 마스크 이렇게 챙겨뒀어요. 만약에 만약에 다른 데 이동했을 때 쓸 수 있도록. 아직 막 심장이 벌렁벌렁 뛰는데 아직도 막 진짜 <laughs> 심장이 진정이 되지 않아요. 진정이. 근데 어쨌든 이렇게 싸놨고, 네. 일단 <laughs> 진정을 좀 하고 이렇게, 아, 나중에 기숙사 가서도 이렇게 항상 싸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불편하더라도 가, 바로 나갈 수 있게 치약이랑 이런 거는 그냥 여기다 넣어놓고 생활하려고요. 지금 여기 네이버 카페에도 사람들이 지진 얘기가 엄청 하는데, 아, 자주 있는 편이래요. 한 달에 한두 번 정도? 신주에서 격리 중인데 지진 바로 튀어나오고, 아, 어떡해. 경고 문자? 아니, 나는 경고 문자 안 떴는데? 이거 한번 알아봐야겠어요. 알아보니까 어떤 분은 재난문자 받고 나서 바로 그 지진이 나, 그 느껴졌대요. 그런데 저는 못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알아보느라 이거 막 알아보고 막 이거 막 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와, 손이 막 벌벌벌벌 떨려요. 고삼 때 야자하면서 느꼈던 지진 이후에 제일 큰 것 같아요.
아니, 지금 좀 진정이 좀 돼가지고 지진 대피 방법 다시 이렇게 찾아보고 하고 있는데, 아까 흔들릴 때 순간 어느 생각했냐면, 아, 내가 저녁을 부실하게 먹어서 머리가 어지러운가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어지러운 게 온몸이 흔들리는 게 느껴지고 위에 이렇게 봤더니 저 수건이랑 걸어둔 게 흔들리는 게 보여가지고 아, 이거 지진이구나 그때 이렇게 딱 인지를 했어요. 아, 이 와중에 배가 너무 고프네요. 하여튼 가방을 캐리어 말고 저 작은 가방으로 다시 간소화해서 다시 싸놔야 될 것 같아요. 지진이 나면, 아니 똑같이 이런 재난 상황이 발생하면 이걸 갖고 나갈 수 있는 정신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싸놨어요. 급하게 입을 수 있는 그 겉옷 하나랑 우산이랑 약, 상비약 그런 거. 아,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.